한국과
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선두의 한국팀. 자, 그대로 이 페이스를 끝까지 유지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아, <clears throat> 징글징글하네, 징글징글해.
한국팀.
징글징글해. 자, DB. 아, 아니, 씨부레, 니들이 자투를 못 넣으니까, 씨부레, 어? 요놈도 자투가 존나 안 들어가잖아, 지금. 어? 요놈. 요놈 씨부레 자투만 좀, 어? 뭐야. 어? 한 60%? 70%만 됐어도, 씨. 어떻게 요놈이, 씨발, 자투가 그렇게 안 들어가. 응? 어? 오늘 지난도 왜 이렇게 슛감이 안 좋아? 어? 와, 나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이거. 아니, 3점을 그렇게 둘 다 존나게 난사를 하면은, 씨부레, 어? 아, 좀 들어가줘야지, 씨부레. 와, 이거는, 어? 그래. 이거는 이제 3점보다도 자투 때문에 오버가 안 났어. 자투가 막 씨부레 두 개 연달아 막 안 들어가고 막, 어? 요농에서 그 두 개 연달아 안 들어간다는 거는 흔치 않거든. 어. DB도 마찬가지야. DB도 씨부레, 어? 자투만 잘 들어갔어도 충분히 마인까지 해줄 수 있고, 아니, 편안하게 그냥 게임 가지고 갔어. 자투만 좀 잘 들어갔어도. 응? 왜 근데 씨부레 자꾸 왜 파울을 하냐고, 이 DB 멍청한 새끼들아. 어? 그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아. 어. 근데 아무튼 오늘 대체적으로 경기가 존나 어려웠다. 썸. 하씨. 11.5%. 아. 근데 나는, 나는 137.5도 괜찮아 보였거든. 괜찮아 보였단 말이야. 씨발에. 근데 뭐, 안 들어가는데 뭐 어쩌겠어. 어? <laughs> 어쩜 그렇게 둘 다 안 들어가냐. 어? 썸은 점점, 점점, 야투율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네. 이제 뭐, 어? 상위팀이랑 이제 해야 되는데, 야투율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 어떻게 할 거야. 뭐, 하나야, 뭐, 어차피, 어? 2군이기 때문에 내가, 응? 로테이션 돌려가면서 이제 2군이기 때문에, 걔들은 그냥 편하게 게임, 하나는 이제 편하게 게임을 한단 말이야. 근데, 썸은 이제, 응? 상위권 애들이랑 해야 되는데, 어? 에휴, 진짜, 에휴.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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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장판 키라고 오버, 저, 아휴, 잘 잡아놓고. 아무튼 DB, 이게, 씨. 아, 이거 마지막에 그, 아, 이름 깍 생각 안 나. 걔가 2점만 안 들어갔어, 삼성. 2점 안 들어갔으면은 이거 딱 3점 차로 이기는 건데. 아, 존나, 씨발. 그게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오늘 안양이 질 줄 몰랐는데, 안양이 질 줄은 몰랐거든. 안양이 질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안양 경기도 언더가 났었고. 그래서, 안양 경기도 이제 언더 났기 때문에 우리는 안양 경기를 안 갔잖아. 안 갔지만은, 이게 뭐, 씨부레. 오늘 경기는, 아니, 크리스마스인데 좀 씨부레, 어? <laughs> 아, 내가 남농은 무슨 결승전 보는 느낌이었고, 여농은 <laughs> 뭐 씨부레. 아니, 뭐, 자투라도 그래도 좀 잘내야 될 거 아니야. 어? 야투율이 떨어지면 자투라도 잘내야 될 거 아니오. <laughs> 어? 그 자투만 다 들어와서도 5분 낫지. 어? 어떻게 두 번 연달아 막 안 들어갈 수가 있어. 그리고, 어? 무조건 하나는 팅해. 자투 씨발. <laughs> 어? 하나 팅하고 하나 들어가고. 아, 그래, 아, 그래. 아무튼간 뭐, 뿌라진 건 어쩔 수 없고. 뿌라진 건. 대신에 이제 나는 좀 아까운 게, 응? 응, DB. 그러니까 DB 승은 이제 좋아 보였어. 근데 방장이 이제 주력은 한 폴로 가기로 했잖아. 대신에 1.60 이상, 1.60 이상. 근데 이게 프로토 기준이 이제, 1.55배였단 말이야. 그래서 마엔으로 때린 거지. 마엔도 이제 1.71배, 1.73배였단 말이야. 확실히 디비승은 좋아 보였는데 배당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마엔으로 때린 거거든. 근데 해외 배당은 이제 대략 한 이 정도 됐어. 일반승이 DB. 어? 근데 프로토 배당은 이제 1.55배를 준 거지. 씨발 새끼들이 또 열받네 또. 아, 씨. 배당 좀 올려 내년에는 개새끼들아. 어? 맨날 씨부레, 어? 서민들 씨부레 돈만, 어? 그리고 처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배당 좀 올리라고 개같은 새끼들아. 아유 씨부레. 그래가지고 이제 배당이 얄딱구리 해가지고 이제, 어? 마인으로 간 건데. 아, 어쩌겠어 뭐. 뚜껑 열어보니까 뭐 씨발 개판인데 뭐. 아무튼 뭐 이것도 뭐 하나도 좀 뭔가 좀 뭐 어쩜 그렇게 둘 다 안 들어가냐. 어? 어? 어쩜 그렇게 둘 다 안 들어가. 아니, 야, 썸이 야투율이 살아날 기미가 안 보여. 어? 기미가 안 보인다고. 진화는 아주 그냥, 어? 응? 말을 말자, 말을 말해. 아유, 아유. 뽀록 석점밖에 안, 하나는 이제 거의 뽀록 석점이었지 뭐. <laughs> 뽀록 석점. <laughs> 석점, 그래, 초반에는 좀 들어가줬는데, 그래도 이제 3코, 4코 때 그냥, 아무튼 간에. 아씨. 존나 뭔가 또 열받네. 아, 대신에, 일단은, 저기, 가지고 와야지, 이거. 가지고 와야지. 어? 이거 43호 가지고 와야지, 씨발. 어? 존나 열받게 하네, 씨발 새끼. 아니, 오주들 이 개 같은 새끼들, 이거, 씨발. 아. 이거, 델러기. 랄. 이거 새벽에 있거든? 4시 반에? 이거, 언어바는 226.5인데, 델마 가자. 7.5. 좀, 델, 마해. 마해. <clears throat> 그리고, 골스, 맨피, 이거, 228.5, 오버. 그래서, 주력, 델러기 7.5 마헨 플러스 골스, 228.5 오버. 이제 골스는 10시에 있어. 10시에 있고, 델러기 경기만 이제 4시 30분에 있어. 그리고 이제 뉴욕, 필라가 이제 2시에 있고, 근데 필라 경기는 이제 안 가고 싶어. 필라 경기는 안 가고 싶고, 보스턴도 마찬가지야. 보스턴도 별로 안 땡겨. 별로 안 땡겨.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은 3.1배 나오거든. 3.1배 나오는데, 3.1배. 잠깐만. 15콩 가자. 45콩. 그러면 오늘 뒤진 거 복구하지. 복구하고. 뒤진 거 복구해야지. 그래야지 강승부를 가지. 이렇게 가자고. 아시겠지? 이렇게 가자. 아우, 씨부레. 아니, 나 밥 먹으면서 내가 요놈을 봤는데, 아우, 막 씨부레. <laughs> 아, 자투라도 좀 잘 들어가면은. 아, 충분히 오버가 날 수 있는 게임이었어. 둘 다, 달리는 농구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응? 팀 파울도 걸렸었고, 둘 다 이제 달리는 농구를 했기 때문에, 아, 존나 아쉽네, 진짜. 아무튼 DB 때문에 시브레, DB도, 어? DB도 자투를 존나게 못 넣거든. 존나게 못 넣어가지고. 좀 힘들게 경기를 가지고 갔지. 이 자투를 무시하면 안 돼. 이 자투라는 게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고. 선수들은, 뭐 자투 뭐 한두 개 안 들어간다고 그렇게 별로 크게 신경 안 쓰긴 하는데, 이게 뒤로 뒤로 갈수록 분명히 도움이 되는 점수란 말이야. 특히나 우리 베터 입장에서는 더더욱 도움이 되는 점수지, 자투라는 게. 아무튼 간에, 배트맨, 아니, 프로토, 내년에는 좀 배당 좀, 해외랑 좀 근접하게라도 좀 배당 좀 줘라. 어떻게, 오늘 DB인데 어떻게 1.55를 줄 수가 있냐. 일반승을. 어? 말이 되냐고, 씨발 새끼야. 어? 1.65로 65 주면 딱 맞겠네. 개 같은 새끼야, 씨발. 아우, 씨발. 그러니까 방장에 열받는 거 그거야. 아, 오늘 저기 디비승 가야지. 디비승 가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디비승 가야지. 근데 배당이 족구리니까 씨발 1.5배 단골 갈 수는 없잖아. 어? 음. 아이씨, 그래. 그리고 강승부도 나는 DB 경기가 아니고, 뭐, 물론 만약에 오늘 강승부가 DB 경기였으면은 뭐, 콩수를 존나게 늘려서, 응? DB 그냥 일반승만 때렸겠지. 근데 나는 지금 강승부를 DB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었거든. 자, 뭐 일단은 뭐, 오늘은 대체적으로 좀 많이 어려워. 오늘 좀 먹은 사람 많이 없을 거야. 와, 수금 지대로 하네, 씨발 새끼들. 응? 응. 안양성도 간 사람 많던데. 나 안양도 졌고. 이제 일요일.
내일 국민하고 신한이 있거든, 연호. 이거 존나게 기대된다. 국민하고 신한. 존나 기대된다, 이거. 박지수가 얼마나, 이게 참 박지수가 공황장애이기 때문에 분명히 감독이 부탁을 하겠지. 어? 좀 이번에는 좀, 어? 오래 좀 뛰어달라고. 근데 막상 공황장애가 만약에 일찍 와버리면은 또 저번처럼 씨발에 <laughs> 어? 1분만 뛰고 씨발에 그냥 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무튼 좋네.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긴 해. 신한도 절대 지면 안 되거든. 신한도. 이갈고 할 거고. 그리고 남농이 뭐 있냐? 남농, 너 씨발 잘 걸렸어, 이 개 같은 새끼, 디비. 이 개새끼. <laughs> 내 씨발 오늘만 기다렸다, 이 개새끼야. 내일 KT 홈에 이제 디비. 개새끼도 잘 걸렸다, 씨발. 넌 뒤졌다, 씨발. 자. <laughs> 자, 그러면, 내일 이거 15콩 가자, 이거. 가서 먹으면 이제 오늘 저기 <laughs> 국내 경기 뿌라진 거 이제 복구되니까, 한 48콩 되잖아요. 그러니까 복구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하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씨발 가격이 이미 정해져 있어. 뒤졌다, 씨발 새끼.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